우리 채영아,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우리 강아지. 야, 할머니 찾아왔다. 우리 채영이 여기 손 잡아줘. 이거 봐, 이거 봐. 아니, 세상에 성수동에 이런 일이, 성수동 성수역 삼 번 출구 쪽이 이렇게 멋있네요. 나 평생 처음으로 와봤어요. 외국에도 이런 게 없지요. 야, 아니 채영아, 향수가, 채영아, 빠이빠이. 이뻐, 이뻐라, 이뻐라, 이뻐라. 아니, 성수동에가 이런 데가 외국보다 더 좋네, 식당이. 아, 오, 진짜. 야, 우리 집 바로 옆에가 이런 걸 어떻게 알았어? 어머머머, 세상에 기절하겠다, 기절하겠어. 아유, 우리 기창이가 우리 채영이 엄마랑 채영이 할머니랑 나 박여순이랑 이렇게 맛있는 걸 사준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왔더니 이렇게 성수동 바로 우리 집 옆에가 이런 일이 생겼는데 이런 걸 못 봤군요. 에, 어떻게 외국에가 이렇게 좋은 식당이 있단 말입니까? 친구들도 내가 많이 불러서 모시고 와야 되겠어요. 아니, 어째 이리 성수동에 이런 일이 있어요? 와, 세상에. 바로 옆에 살아도 이런 걸 몰라. 옆에 살아도. 응? 내 집 옆에 살아도 이런, 이렇게 연못에다 세상에. 우와, 진짜 감동이다. 와, 진짜. 어머머머머. 몇 천만 평이나 되길래 이렇게 한 식당을 다 안 해도 그렇고, 어머, 아마도 우리 여기 다 왔다 갈 수 있겠지, 사람들이. 그럼 나는 처음 왔어요. 우리 기창이가, 우리 박기창 회장님께서 이 고모를 대접을 한다 해서 왔더니 이렇게 뭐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너무 이쁘다. <laughs> 음, 세상에. 와, 와, 정말 너무, 어머머, 천국에 온 것 같아. 우리 한국에가 이런 데가 해필이면 우리 집 옆에 성수동 삼 번 출구. 오, 진짜 기적인데. 오야, 세상에. 이런 데를 안 온다면 어떻게 올 거야. 음, 어머, 아우, 아마 몇천, 몇천 평 된 것 같은데, 이 식당이. 오, 세상에나. 정말 기절하겠다. 아, 애기 넘어져. 조심해야 돼. 채영아, 안 돼, 안 돼. 오이, 채영아, 채영아, 채영아. 여봐, 나 좀 봐. 할머니, 할머니.
어, 넘어져, 넘어져. 아, 나 몰라. 아우, 난 가슴 뛰어. 사진 찍자. 최고, 최고 여왕님. 난 몰라, 넘어져. 안 돼, 난 무서워. 이야, 성수동 놀러 오세요. 누구든 이거 보시고 놀러 오시면 좋겠다. 아마도 우리 집 옆에가 이렇게 있다는 건 정말, 아니, 외국을 못 들어가겠어. 대한민국 이렇게 멋이 외국을 왜 가겠어요? 음, 음.